제가 최근에 강의할 때 자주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에요. 사실 강의도 이제 과목마다 그리고 시간마다 들고 다니는 가방이 좀 많이 다르기는 한데, 제가 최근에는 짐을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강의가 아니라 최근에는 좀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강의를 많이 하고 있어서 어, 이 가방 하나로 충분하게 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강의가 좀 길고 제가 하는 주요 어, 수업일 경우에는 백팩에다가 또 캐리어까지 끌고 다니는 경우도 있는데, 음, 사실 가볍게 다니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가볍게 할 수 있는 강의를 좀 선호하긴 하는데, 이 가방 같은 경우는 롱샴 가방이고 라지 사이즈예요. 그리고 재질이 생각보다 완전 천 이런 재질이 아니라서 정말 오래 쓰고 있거든요. 이걸 벌써 잘 기억도 안 나요. 너무 오래돼서 한 칠 년 정도? 육 년, 칠 년 된 것 같은데 데일리백으로도 정말 잘 메고 다녔고 지금 강의를 할 때도 굉장히 효자 아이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되게 오래돼가지고 이런 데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는데 막 구멍도 나고 이제 좀 많이 해졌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구멍이 나거나 해지면 좀 덧대는 방법으로 수선을 할까 생각도 하고, 만약에 이게 아직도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선물 받은 거라서 만약 또 오래오래 쓰고 또 만약에 계속해서 필요하다 하면은 또 같은 제품으로 하나를 더 살 의향도 있을 정도로 괜찮은 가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는 내가 그냥 뭐 다른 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강의할 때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챙겨가요. 네, 앞에는 뭐 수납 공간은 따로 없고 그냥 하나로 통으로 돼 있고, 앞에 이제 포켓만 하나 있는데 여기에는 제가 교통카드, 교통카드는 안에 있으면 사실 찾기 너무 힘들고 지하철이나 버스 올 때 바로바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 안에 포켓이라든지 포켓에 이런 카드 지갑이라든지 어, 사탕 같은 것들도 하나씩 멀미날 때 챙겨 먹으려고 가지고 있고, 이거는 백작 공, 공방에서 예전에 바인더 샀을 때 선물로 받은 카드 지갑인데 이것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네.
저는 하나 마음에 들면 좀 그것만 오래 쓰는 성격이라 자주 물건을 바꾸지도 않고 제 물건에 대한 애착이 강해서 정말 오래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뭐 카르페디엠 적혀있기도 하고 카드 지갑으로 교통카드, 중요한 카드라든지 교통카드 위주로, 어, 다른 지갑은 사실 안에 더 있어요. 이런 식으로 포켓에는 이런 물건들이 들어있고 안에는 제가 하나씩 꺼내서 하나씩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장 먼저 꺼낸 건 노트북. 이게 노트북 파우치예요. 그래서 제가 그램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이런 파우치, 제가 노트북이 아무래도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그쵸, 노트북이 없으면 수업을 못하니까 항상 여기 파우치에 잘 담아서 넣어서 다니고 있고요. 안에는 이렇게, 어, 그램. 이것도 최근에, 어, 새로 구매한 그램 노트북이에요. 사실 한 오 년 전에, 육 년 전쯤에 노트북, 그램 노트북 일 세대를 샀었는데 걔를 정말 잘 썼어요. 정말 메인 컴퓨터로 활용하면서 정말 온갖 작업들을 많이 했죠. 최근에 제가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하러 갔는데 수리를 하는데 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가 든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죠. 그리고 이미 이제 단종되고 있는 부품들도 많고 계속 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고장이 많이, 잔고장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새로 구입한 신형 그램 노트북이에요. 계속 사용하던 거라서 편안하게 계속해서 사용도 가능하고 아무래도 가볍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램 사용하고 있고, 이 파우치는 제가 아무래도 강아지를 키우기 때문에 강아지와 관련된 이런 소품이라든지 파우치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사은품으로 받은 파우치, 노트북 파우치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제가 오래 기다린 끝에, 어, 발견하게 된, 음, 제품이라서 얘를 사용하고 있어요. 강아지 너무 귀엽죠? <laughs> 댕댕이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파우치, 노트북 파우치 꼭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음, 뒤에서부터 큰 거부터 보여드려야겠다. 그리고 그 다음 큰 파우치는 이렇게 트래블 파우치예요. 음. 이것도 사실 최근에 이거 동생이 추석 때 만나다가 뭐 물건 선물해줄 거 있어서 러시아 갔다 와서 선물해주다가 제가 들고 갈 데가 없어서 캐리어를 걔가 뭐 일이 부모님 드린다고 가지고 왔는데 그 안에 있는 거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거 줘가지고 가져가라 그래서. 근데 이게 커서 굉장히 실용성이 있어요. 안에 잡다한 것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예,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파우치를 나눠서 쓰냐면 이게 아무래도 검은색이기 때문에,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때가 잘 덜 타고 덜 타 보이는 거죠. 어, 그리고 데일리로 그냥 막 어느 의상이라든지 다 어울리기 때문에 사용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블랙이라서 단점도 당연히 있어요. 안에가 파우치를 넣지 않으면 잘 물건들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식으로 조금 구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안에는 정말 잡다한 것들이 다 들어있죠. 그래서 뭐 필통이라든지 필통도 이 안에 들어가고, 이거는 제가 강의할 때 들고 다니는 세팅이에요. 그래서 필통 당연히 들고, 이런 것도 있네요. 제가 항상 수업 끝나면은 단체 사진을 남기는 걸 좋아해요. 아무래도 계속 기억하고 싶고 또 나중에도 계속해서 인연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얼굴 좀 기억하고 추억하고 싶어서 꼭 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어떻게든 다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추억을 남기려고 셀카봉, 그리고 강의 촬영할 때도 요새는 가끔 있어서 좀 들고 다녀요. 셀카봉도 들고 다니고, 그리고 뭐 이거는 별게 다 나오죠. 이거는 에이치디엠아이 잭. 어, 수업을 하다 보면은 외부 특강은 사실 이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저는 이제 메인 클래스 제가 개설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뭐 강연 장소라든지 대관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제가 다 컨트롤을 해야 돼요. 근데 요새는 강연장들도 좋아져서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강연장이 하나, 그 룸이 세미나 룸이나 세미나실이 하나밖에 없는 데는 사실 장비가 고장나면 강의를 취소해 드릴 수도 없고 환불을 해도 사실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그런 이런 상황이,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비들을 항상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대구 코칭에서도 장비가 한번, 사실 그거는 강연장의 문제인데 그래도 제가 거기에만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정도 최소한의 준비는 해서 만약에 거기 에이치디엠아이 잭 케이블이 고장나거나 연결이 안 됐을 때 제 거를 바로 준비해서 강의 진행에 문제가 없도록 최소한의 음, 준비를 좀 하는 편이고, 만약 케이블의 문제가 아니고 진짜 무슨 프로젝터의 문제면 그거는 정말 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랬을 때 다 바로 옆에 강의실이 또 있거나 쫙 큰 강연장 같은 경우에는 이동을 해서 바로 옆으로 이동을 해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문제가 없지만 강연장 장소가 하나일 뿐일 때는 사실 문제가 커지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메인 제가 주도해서 클래스를 만들 때는 좀 그런 것들도 고려를 해서 강연장을 잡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이미 쓰여진 적도 있고요. 음, 그거를 준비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케이블이고요. 노트북에 연결해서 빔 프로젝터 연결해서 사용하는 케이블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아침 일찍 출발해서 저녁 늦게 올 때도 있기 때문에 언제나 챙겨 다니는 칫솔 치약 세트. 예전에는 지퍼로 된 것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자주 고장이 나더라고요, 지퍼는. 그래서 지퍼는 거의 이제 안 하고, 이것도 그냥 케이스만 따로 팔았어요. 어디냐면 아트박스 같은 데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어, 돼 있는 거 이거 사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플라스틱이 좋아요, 저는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들어있는 목캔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새 자주 많이 먹는 리콜라 캔디. 자, 이런 것들도 여기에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제 지갑이죠. 어, 저희 이제 가족 사진. 예전에 저 결혼할 때 찍은 사진인데 저희 양가 부모님들 그리고 제 동생이 좀 늦게 와서 사진에는 없-, 없었던 그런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어쨌든 그때 생각하면 참 음, 재밌고 즐거웠던 그런 추억인 것 같아요. 가족 사진을 항상 여기다가 두고 다니고, 지갑은 캐스키드슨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카드 지갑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것도 데일리로 정말 잘 썼던 거라 벌써 이렇게 이게 한 삼 년? 거의 딱 삼 년 된 것 같아요. 지갑 산지 삼 년 정도 동안 정말 잘 사용을 했고, 안에는 이렇게 이 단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자주 쓰는 카드라든지 뭐 갖가지 그런 것도 현금 조금, 그리고 이렇게 명함까지도 여기다 놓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메인 지갑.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laughs> 어? 네, 이거는 저희, 어, 새로 이번에 구입을 한 건데 시내 놀러 갔다가 플리마켓에서 산 지갑이에요. 그래서 동전 지갑으로 사용해도 되는데 제가 최근에 명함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지갑에 넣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음, 이건 댕댕이 지갑. 너무 귀엽죠? 여기다가 넣고 가치성장연구소고요. 그래서 이렇게 명함도 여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파우치, 대형 파우치 하나에 이렇게 잡다한 것들이 다 들어가서 좋아요, 저는. 어, 여기 안 그러면 이것들이 다 이 안에 막 널브러져 있어서 찾기가 힘들 텐데 그냥 여기다가 하나씩 이렇게 넣으면 깔끔하게, 그리고 뭐가 어디에 있는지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정리가 돼도 훨씬 깔끔하게, 그리고 찾는데 시간이 많이 안 걸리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까지. 이게 지금 첫 번째 파우치였고 또 파우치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노트. 강의하러 갈 때는 딱 목적이 명확하기 때문에 따로 뭐 굵은 두꺼운 바인더라든지 그런 건 들고 다니지 않아요. 딱 강의만 하고 거의 대부분 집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런 노트는 혹시 모르, 몰라서 이것도 제가 바인더 네, 할 수 있도록 끼울 수 있는 이런 노트, 이십구 노트, 타공된 노트. 그래서 여기다 뭐 필기해서 이게 쭉 이렇게 절취가 가능해요. 그래서 뜯어가지고 다시 바인더에 또 넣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서브 예, 노트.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 파우치에는 이 메쉬 파우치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고 있고, 여기에는 사실은 제가 코칭 때마다 간식을, 달다구리들을 챙겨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세 시간 강의이기 때문에 커피류나 티 종류는 사실 기본적인 거고, 이런 것들도 사실 조금씩 이런 식이라도, 왜냐면 강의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세팅을 하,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시, 뭐 식사 대용으로 드시라는 게 아니라 뭐 잠깐 졸리거나 강의가 집중이 잘 안 되실 타이밍도 있기 때문에 긴 호흡을 가지고 세 시간 과정 혹은 여섯 시간 과정도 있기 때문에 하나씩 드시면서 집중하실 수 있도록 또 종류별로 하리보도 있고요. 젤리도 있고 마이쮸, 초콜릿 종류, 뭐 쿠키 종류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제가 우리 멤버 인원별로 혹은 플러스 하나, 그래서 어제 이것도 남았어요. 그래서 보통 여덟 분이 오시면은 아홉 개를 챙겨가고 일곱 분이 오시면은 여덟 개를 챙겨가고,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챙겨가서 이렇게 여덟 개를 짝해서 여기 안에 넣고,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런 것들을, 어, 다과류들을 세팅하고 있어요. 이거는 그런 것들을 쭉 가지고 다녔던 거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라인이에요 사실. 이거 그래서 이거 이거까지 이런 식으로 메쉬, 최근에는 이런 제품들을 아내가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을 활용하고 있고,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좀 보여드리면 여기도 사실 제, 어, 잡다한 것들이 좀 들어있는데 여기는 좀 용도가 달라요. 먹을 것도 있고 이런 물티슈 어디서 받은 것도 있고, 이것도 저 카페 물티슈, 그리고 카페에서 가지고 오는 휴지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이거는 선물 받은 손거울 되게 이뻐. 정말 이쁘죠? 선물 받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멤버분한테. 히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받았고요. 선물해 주신 분하고 닮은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받았고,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어, 먹으면 조그만데 그거 졸릴 때 하나씩 먹어도 좋고, 사실 밥 먹고 나서 양치할 수 없을 때도 매너용으로도 괜찮고, 어, 껌 대용으로도 먹기, 제가 어, 껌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런 것들, 캔디는 꼭 하나씩 있고, 이거는 비상용 식품이에요. 제가 강의할 때 배고프면은 집중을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건 이번에 추석 때 할머니 주신 거 챙겨서 가지고 온 건데, 강의 때 먹으려고 혹시라도 배고프면 먹으려고 아침을 먹기는 하는데 또 배고플 때가 있으니까. 예전에 한번 음, 강의 준비는 완벽하게 했는데 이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계속 나서 정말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마지막에 좀 배고파져서 끝나기 한 이십 분 전쯤에. 네, 그래서 항상 강의 전에는 잘 든든하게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제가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거기 소리 때문에. 그래서 다른 분들은 안 들리시겠지만 그냥 저 혼자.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쉬는 시간에라도 뭐 과자 제가 어, 들고 간 거라든지 그런 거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진짜 이런 거라도 든든하게 그냥 간단히 챙겨 먹을 수 있는 거라도 좀 비상식품용으로도 이렇게 챙겨서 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이 파우치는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뒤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는 먹는 것들 주로 있고 뒤, 뭐 이쪽에는 나눠서 휴지나 물티슈 혹시 모르니까 이런 것들 여기다 넣고, 그리고 이제 식사하고 난 다음에 매너 그래서 봐야 되니까 이렇게 큰 거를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얘도 파우치 하나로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이거는 그냥 이제 메이크업 파우치가 제일 간단하죠. 제가 많이 신경을 안 쓰는 <laughs> 영역이기도 한데 이제 아무래도 가방 하나에 좀 퍼센트로 나누자면은 강의 준비, 일하는 부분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고 나머지는 제 용품인 것 같기는 한데 여기에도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최소한의 것만 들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필커버 클리오 제품 좋아요. 그래서 이거 쿠션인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동생이 알려줘서 쓰기 시작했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이고, 핸드크림. 제가 또 핸드크림은 계속 자주자주 발라주는 스타일이라서 어디든지 항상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도 이건 이번에는 록시땅 조그만, 조그만 게 들어가야 돼서 미니미로 나오는 록시땅을 넣어서 들고 다니고, 그쵸, 립밤도 항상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틴트, 어, 틴트도 있고요. 또 발색이 괜찮아서 쨍하니 이뻐서 또 잘, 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아니면 그리고 이제 제가 눈밑이 자주 번지는 아이라인을 하면 자주 번져서 강의가 끝나면 그러니까 중간에 정신없으면 사실 화장실 못 갈 때도 있어요. 중간에 쉬는 시간에도 저는 질문을 받을 때가 많아서 그래서 나중에 강의가 다 끝나고 이제 집에 돌아가기 전에 화장실을 가보면 눈밑이 팬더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때 하나씩 닦아주거나 할 때도 있는데 그런 용도로 그래서 이렇게 면봉도 조금씩 나눠서 들고 다니고, 이거는 뭐 기름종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그래서 딱 이 정도만 들어갈 정도로, 파우치가 크면은 뭔가 자꾸 넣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무거워지고 아예 화장을 또 안 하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의 앞에 서는 사람으로서 좀 예의, 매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수정 화장도 하려고 이렇게 파우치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이제, 어, 이 안에 좀 중요한 장비들이 많이 들어있죠. 사실 정말 이것도 오래된 거예요. 제 동생이 이제 친한 선배한테 구입한 제품인데 아주 초록색이에요. 되게 특이하죠. 그리고 이것도 사실은 되게 이쁜 그림이었는데 이것도 한 오 년 넘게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돼서 이렇게 바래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 받았을 때부터, 동생한테 처음 받았을 때부터 이런 용도로 이런, 그렇죠? 이런 장비들 아니면은 뭐 충전기 등을, 이어폰 등을 들고 다니는, 넣고 다니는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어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건 아마 평생 쓸 것 같기도 하고 튼튼해요 또. 음, 가죽이라서 제가 하나씩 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레이저 포인터예요. 로지텍 제품이고요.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정말 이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눌러서 활용을 하면 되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로지텍 제품이고 이거는 파우치 이 안에 딱 넣어서 들고 다니면 돼요. 네, 제가 개인 클래스를 할 때는 당연히 들고 다니고, 사실 외부 특강이나 외부 강연할 때는 이제 그 주최 의뢰해 주신 기관에서 다 준비 세팅을 해주세요. 제가 사실 가서 만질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항상 제가 사용을 했던 그립감이 익숙한, 음, 포인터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이거 제 거 이거 유에스비 포트에 그냥 넣기만 해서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간편하게 이렇게 해서 제 걸로. 그래서 먼저 여쭤봐 주세요. 기관에서도 어, 대표님 거 사용하실 건지 아니면 이거 사용하실 건지 여쭤보신 데도 있고, 아니면 제가 먼저 물어본 데도 여쭤본 데도 있어서 아, 제 거 가지고 왔으니까 연결해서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다들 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시중에 나온 것 중에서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베스트가 아닐까 싶어요. 사실 엄청 투박하거든요. 그래서 강의 특강 갈 때 보면은 거의 다른 기관에서 보면 막 아무튼 투박하게 생긴 것들이 많은데 정말 슬림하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너무 이쁘고, 어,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이거 없으면 사실 강의가 힘들죠. 포인터는 기본적으로 제가 준비해야 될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로지텍 제품이고 가격은 한 십 얼마 했던 것 같아요. 여기다가 넣고 다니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아마 제 영상 많이 봐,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거 제가 최근에 정말 신세계 아이템이라고 했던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이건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고, 얘를 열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거를 이런 게 있는 줄도 사실 몰랐는데 이제 저희가 포인트가, 카드 포인트가 있어서 남편 포인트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어이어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하면 이런 식으로 귀에는 이렇게 보이겠죠. 보이는 사람 이뻐요. 그리고 이어폰인데 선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를 귀에 끼고 잠깐 내가 일어나더라도 이어폰을 뺄 필요가 없어요. 계속 어, 같은 공간에서라면은 정말 편해요. 선이 없다는 게 이렇게 편한지 저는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와, 진짜 신세계다 싶을 정도로 잘 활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보관. 그래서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딱 자기가 알아서 딱 맞춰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꼽아서 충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항상 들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노트북 아답터 충전. 그리고 강의할 때도 항상 꼽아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새로 이번에 뉴그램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확실히 기존 일 세대 그램보다도 어, 충전 한 번 했을 때 그 사용할 수 있는 시간도 훨씬 많이 길어졌고 사양이 정말 좋아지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안 들고 다녀도 되지만 혹시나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항상 챙겨서 음, 강의할 때 꼭 들고 다니는 필수 전자기기이고, 이거는 허브. 근데 잘 활용, 사용은 솔직히 잘 안 해요. 근데 혹시 몰라서 이것도 그냥 여기 들고 다니고, 노트북 활용할 때 좀 여러 개 꼽아야 될 때가 있어서 허브도 좀 들고 다니고 있는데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좀 좋은 거 있으신 분들은 추천 좀 해주세요, 허브. 네. 이어폰도 <laughs> 이게 좋기도 한데, 어, 좀 장시간 계속 쓰면은 충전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번거로움이 있어요. 근데 또 편집할 때는 정말 많이 오랜 시간 동안 듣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얘도 들고 다녀요. 네, 그래서 얘는 그냥 잊어버렸을 때 편의점에서 그냥 돈 주고 구천 얼마인가 주고 산 건데, 이거는 이제 그쵸, 비상용으로 들고 다니는, 거의 쓰지는 않아요 요새는. 그래서 비상용으로 들고 다니는 그런 이어폰입니다. 이거는 이어폰 이렇게 묶을 수 있는 홀더처럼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열어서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돼요. 아, 사용을 안 한 지 오래돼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묶어서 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주면 깔끔하게 음, 선 정리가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고 다녀도 돼요. 다 된 건가? 아, 이거는 로지텍 충전기.
아까 그 레이저 포인터 충전하는 용도로 활용하는 충전기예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항상 같이 들고 다니죠. 근데 이것도 좋은 점이 한번 충전하면 정말 오래 쓸 수 있어요. 아, 그 몇십 시간인가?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거의 신경 안 쓰고 음, 어, 사용하기 때문에 좋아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이것도 있고 유에스비도 있어요. 남편 회사에서 준 건데 네, 이렇게 유에스비까지. 그래서 여기다 이 파우치에 다 들고 다니는 어, 전자기기, 전자부품, 서브 제품들, 뭐 충전기 등등. 여기다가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도 사실은 있는데 제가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서 그거는 지금 음, 못 보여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여기 딱 맞아요. 사실 더 들어가면은 이제 여기 안 들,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이 정도로 포인터, 아답터, 이거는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 블루투스 충전기, 이어폰, 유에스비, 오티피, 그다음에 이거는 허브까지 딱 해서 이런 식으로 짠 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이 모든 게. 근데 만약 이런 파우치를 안 들고 다니면 이 안에서 막 굴러다니고 엉키고 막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신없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하나씩 넣어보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도 있었고, 저희 처음에는 이게 있었죠. 노트북이 있었고, 그다음에 큰 대형 파우치 여기에 다 들어있고, 예. 있었고, 얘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메이크업, 수정 메이크업 파우치, 이거는 달다구리라든지 물티슈, 좀 매너 용품들이 들어있고, 여기는 나눠드릴 간식 들어가는 그런 것까지 이런 식으로 제 가방에는 이런 제품들이 들어갑니다. 있습니다. 강의를 준비하시거나 또, 어, 아니면, 아니면 제 제품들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강사마다 또 과목마다, 뭐 저만 해도 지금 과목마다 다, 어, 들고 다니는 용품들이 다를 수밖에 없고 가방도 다를 수밖에 없지만, 최근에, 어, 이틀 전에 강의를 했던 강연장을 가기 위해서 들고 다니던 그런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음, 궁금하셨던 분들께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